말씀을 가지고 성탄에 알아야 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우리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 라이프웨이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우리 그룹 있죠. 우리 기독교 서점도 있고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라고 했더니만은 이 대답이 성탄절을 더 예수 중심적으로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대요. Christmas should be more about Jesus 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보다 예수 중심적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현실을 바라봤을 때 성탄절에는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려야 하고 Happy Holidays라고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Merry Christmas라고 인사하고, 그리고 왜 성탄절에 사람들이 이 캐롤송을, 산타 캐롤송을 듣는가? 산타가 주인공인가? 산타 캐롤이 아니라 이 성탄 찬송가를 이렇게 불러야 되고 보다 예수 중심적으로 성탄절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 80% 정도 이렇게 오히려 이 서부보다는 동부가 더, 미국 동부가 더 보수적이래 가지고 한 10% 이상 차이 나게 이 동부에서는 더 예수 중심적으로 성탄절을 성도들이 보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그 기사를 2014년도에도 한번 했었었고 작년에도 했어가지고 이렇게 내용을 보게 되었었는데 맨 마지막에 이런 질문이 있어요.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나시기 전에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믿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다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참 좋았는데, 그렇죠. 성탄절에는 그쵸, 우리 놀러가고 뭐 가족끼리 식사하고 그렇게 하라고 성탄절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오심을 생각하고 예배하라고 성탄절 주셨으니까 당연히 교회 가야 될 것이고, Happy Holidays, 공휴일 노는 날입니까? 아닙니다. Merry Christmas 인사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뭐 산타 산타 하면 산타 캐롤송 루돌프 사슴코 불러야 되겠습니까? 성탄 찬송가를 불러야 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가 누구신가부터 시작하여서 이 성탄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지 성탄절도 잘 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탄절에 알아야 될 것 여러 가지 중에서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 한 세 가지 점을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가운데 이번 성탄절을 잘 보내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성탄절에 알아야 될 세 가지. 첫 번째는 그래요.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셨어요. 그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특별히 8절서부터 우리 말씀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면은 8절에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켰다. 여기 그 지경이라고 하는 것은 베들레헴을 말해주고 있어요. 베들레헴에 우리 아기 예수가 탄생하셨습니다. 그때 그 목자들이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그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9절에 주의 사자라고 했는데 한 천사인 것입니다. 이 목자들 곁에 서가지고 주의 영광 가운데 두루 비치면서 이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보이니까 목자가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이 초월적인 존재가, 영적인 존재가 나타나게 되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10절에 보니까 두려워 떨고 있었었는데 이 천사가, 이 사자가 말하는 것입니다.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어떠한 소식이겠습니까? 온 백성에게, 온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정된 그러한 자들에게 미칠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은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소식이에요. 우리는 다 죄인인데 죄인은 죄로 말미암아 지금 하나님과 원수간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받을 수도 없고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나중에는 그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아 멸망에 떨어질 존재들인데 그 온 백성에게 미칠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은 그 구원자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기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오늘 11절에 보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구주가 오신다. 구주가 탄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구주다, 구주가 나셨다. 근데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그분은 구원자이십니다. 구주이십니다. 근데 그분은 다른 말로 하니까 곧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께서 구별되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구약시대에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으셨는데 그 일을 감당하실 자라고 구약에서 그 왕과 선지자와 이 제사장의 그 역할을 하실 그 기름 부은 자가 오실 것을 기대했었는데 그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그 메시아시요. 그 아기는 특별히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는 아까 찬양했는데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시다. 여기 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에게만 이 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아도나이요. 우리 큐리어스, 헬라 말로는 큐리어스라고 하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구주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이 보내시기로 약속하셔서 이 땅에 오신 그러한 메시아시지만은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 아기가 하나님이라고? 그 아기가 하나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은 주는 저 로마 황제가 주지. 그 사람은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잖아. 로마 황제 가이사 라고 이렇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절에도 보게 되면은 그 로마 황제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했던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1절 말씀에 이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다. 세례 요한이 이제 태어났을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 여기 옥타비아누스 황제를 말하고 있어요. 영을 내렸습니다. 아마 센서스 인구조사를 하는데 그 세금을 잘 걷어들이려고 이제 이 인구조사를 하라라고 천하로 로만 월드죠. 로마의 이 통치 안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다 자기 본적으로 가가지고 호적하도록 하라, 인구조사하려고 그렇게 호령을 내렸어요. 그랬더니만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호적하러 가는 것이 3절 말씀에 보니까 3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로마 황제의 말에 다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 이제 오늘 4절에도 보니까 요셉도 다윗의 집의 족속인 고로, 다윗은 베들레헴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베들레헴의 그 지파의 족속의 사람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제 베들레헴 땅을 향하여서 그 마일수로 따지면 한 90마일 된다 그래요. 90마일이요. 144km 되는데 그 다윗의 동네로 요셉도 가게 되었는데 요셉은 이때 이미 자기 아내를 이제 결혼은 아직 안 했어요. 정혼한 상태입니다. 아직 동침치 아니했다라고 마태복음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혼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아내 마리아가 잉태된 줄 잉태된 것을 알고 나서 이 마리아가 불륜을 저질렀나 보다라고 헤어지려고 그랬었는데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마리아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것이니라. 요셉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자기 집에 데려와서 동침치 아니하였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정혼한 마리아가 이 잉태를 하고 있었어요. 임신의 몸입니다. 임신한 몸이에요. 근데 그 몸을 가지고도 로마 황제의 명령이니까 그 남편을 따라서 본적까지 그 베들레헴까지 90마일이라는 거리를, 그때는 뭐 교통이 발달되었겠습니까?
야, 임산부가 잘못 가다가는 이렇게 위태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로마 황제의 명령이니까 다 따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로마 황제가 진정한 주이다, 그가 진정한 이 통치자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6절 말씀에도 보니까 거기 있을 때에, 그때에, 거기라고 하는 것은 베들레헴 있을 때에 마리아가 해산하였다. 해산할 날이 차서 해산하게 되었다라고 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약성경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니라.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고 이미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이 시점에 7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우연입니까? 우연의 일치인가요? 아니, 정말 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가지고 예수님이 저 90마일 북쪽에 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 가서 태어날 가능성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 로마 황제가 명을 내려가지고 모두 다 본적으로 가서 저기 호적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베들레헴에 가서 해산할 기한이 차서 거기서 출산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우연인가? 우연이 아닌 것이죠. 성경에 보면 우연처럼 보이는 것이 많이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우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을 바라봤을 때, 아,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주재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이구나. 그 대단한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주장하셔서 그가 호적하라라고 말했지만은 그것은 그의 생각으로 말한 것 같지만 배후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고, 로마 황제가 주가 아니라 진정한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모든 우주 만물을 다 역사를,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나라의 흥망성쇠를 다 주관하시는 진정한 주가 되시고 주재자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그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그러한 위엄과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 성자 하나님, 그 성자 하나님이 이 땅의 아기로 예수 그리스도로 탄생하셨으니 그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신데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재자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도 제가 예배에 들어가기 전에 임예할 때 읽었던 그 유명한 말씀, 이사야서 9장 6절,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어깨에 열쇠를 메었고 왕의 위엄을 나타내었을 때 특별히 왕에게 여기에 열쇠가 있는데 그 열쇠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은 왕이 다 열고 닫고 하는 그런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 계시록 말씀에 이사야서 22장 22절 말씀에도 나와 있는데 그 다윗의 위에 앉아서 열쇠를 가지신 이가 있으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이시다. 여러분, 우리의 생사화복과 모든 일은 다 우리 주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분이 태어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냥 아기에 불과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태복음에서는 또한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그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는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겸손하셔서 고난당하시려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니라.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볼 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시라면서요. 모든 것을 다 배후에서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로마 황제라 할 때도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면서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정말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왕궁에 태어나셔야죠. 왕궁의 왕실의 좋은 침실에서 누우셔야죠. 어떻게 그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어떻게 이 마구간에 그 구유, 여물통, 더러운 여물통에 강보에 쌓여서 보자기에 쌓여서 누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히려 그가 하나님이신 것을 모순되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인간적으로 생각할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강보에 쌓여 그 낮고 낮은 자리에 동물 여물통, 그 동물 먹이나 먹는 그 여물통의 더러운 곳에 강보에 쌓여 누워있는 그것이 바로 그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이니라. 그래서 오늘 본문의 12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그가 그리스도인 표적이 되는 것이니라. 그가 하나님이신 표적이 되는 것이니라. 우리는 이것을 혼동스러워요. 아니, 오히려 거꾸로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이신 표적이라면 하나님은 높은 데 화려한 데 누우셔야지. 어떻게 이 마구간에 태어나셨는데 여물통에 누우셨는데 구유에 누우셨는데 그가 이것이 표적이라니요. 그것이 구세주인 표적이시라니요. 예, 이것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구세주는 겸손하시기 때문에 겸손하시기 때문에, 낮은 데로 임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진정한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이, 그것이 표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2장에서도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이 되셨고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으되, 낮추시고 낮추셔서 결국은 이 구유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 받았던 이 세상의 선물은 구유라고 한다면은 마지막에 것은, 마지막에 떠나기 전에 이 세상에서 받은 것은 십자가 사형틀이었었다. 가장 낮은 곳에 우리 주님은 내려오셨으니 우리 주 하나님은 겸손하신 분이시다. 지극히 낮은 곳에도 내려오실 수 있는 겸손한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를 자기 자신을 제물로 내어주시려고 오셨어요. 화목제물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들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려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속건제물이 되시고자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구유라 할지라도 그 십자가라 할지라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받으셨으니, 진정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내려오신 것이 그 구유와 그 말구유에 누이신 것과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오히려 그의 진정한 주되심을 표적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님이 높은 곳에 나셨기 때문에, 화려한 왕궁에 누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더 찬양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주님, 어떻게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기 예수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이렇게 낮으실 수가 있으십니까? 우리는 내 아들, 내 손자 어떻게 그 더러운 곳에 잠시라도 누일 수가 있습니까? 생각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크신 하나님께서 그 낮고 낮은 곳에 누이실 수가 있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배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이 세상에 오셔서 영광 받으시려고만 생각하셨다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수 없으셨을 텐데 완전히 자기를 비우셨고 가장 낮은 곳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높은 곳만 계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경배해야 될 것이지만 그 지극히 높으신 분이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에 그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셔서 주님, 저희를 위해서 낮아지셨습니다. 주님은 겸손하신 분이셨고 그 겸손함을 저희를 위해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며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주의 낮아지심은, 고난 당하심은 궁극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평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14절 말씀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13절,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주님이 낮아지신 고난 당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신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고, 특별히 두 번째 여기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지극히 낮은 곳에까지 십자가에까지 내려가셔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 되었었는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화목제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6절에 하나님과 우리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시키셨도다. 소멸시키셨도다. 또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원수지간이라 할지라도 유대인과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상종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 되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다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고 있고 한 주 안에 들어오게 되었고 한 성령을 받아서 다 우리는 평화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계기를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낮고 낮은 데 내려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계기를 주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택정함을 입은 사람들, 구원함을 입은 사람들은 그러한 사람들 중에는 진정한 한 하나님 아버지와 한 구주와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요. 평화가 임하게. 세상에는 볼 수 없지만 그럼 이 땅에 어디 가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교회에서는 평화가 있는 것이요. 우리 이번 지난 우리 구역 예배 드릴 때 앞에 프린트가 잘 안 돼가지고 여러분 읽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내용이 실제 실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1차 세계대전 때 지금 막 독일군하고 이 영국군이 서로 대치하면서 전쟁 중에 있었었는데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어요. 대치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독일군 쪽에서 먼저 크리스마스 트리에 불빛을 달고 저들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양을 하고 이렇게 저들밖에 한밤중에 찬송을 부르니까 영국군들이 그 얘기를 듣고 그 찬양 소리를 듣고 나서 화답했어요.
참 반가운 신도요 라고 하면서 화답했습니다. 1시간가량 찬양이 막 오고 갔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 가운데 평화의 분위기가 이루어져서 이 사람들이 참호에서 나와가지고 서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라고 하고 이렇게 팔짱을 끼고 사진도 같이 찍고 축구 시합도 같이 하고 선물도 교환하고, 그래서 24시간 동안 이 국경이 없는 휴전 상태가 이렇게 평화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글을 내용을 보게 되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서 제가 옛날에도 그 동영상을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실화입니다. 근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왜 24시간만 그러고 나서 왜 다음날 또 싸웠냐? 왜 전쟁했느냐? 정말 찬양하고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선물 교환하고 그러고 나서 싸움, 이제 우리 싸움 하지 맙시다. 종전 선언하든가 완전히 그냥 전쟁이 끝났다라고 선언하지 못하고 왜 그 다음에 가서 또 싸웠는가? 물론 그들 가운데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있고 위에서 믿지 않은 자들도 있으니까 정말 기뻐하심을 입은 않는 자들이 그 가운데 상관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전쟁을 하라고 하여서 그렇게 싸울 수밖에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택정함을 입어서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이 거룩한 공동체라고 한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는 한 주를 모시고 한 아버지를 모시고 한 성령 안에서 평화로다 평화로다 서로 평화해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교회에도 진정한 평화의 모습이 그렇게 있는 것을 찾아보기가 힘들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고 예수를 믿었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낮은 곳에 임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나의 마음이 높아진 곳에 있으면 주님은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고 내 문 밖에 있었어. 마치 요한계시록 라오디게아 교회를, 그 교인들을 향하여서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교회 문을 두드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린다. 어서 속히 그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여서 나와 같이 먹고 마시고 교제하면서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평화를 세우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라 라고 우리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이번 성탄 주간을 맞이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낮은 곳에 오시시고 끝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각자 각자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죄를 담을 허시고 화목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서 자녀되게 하셨어요. 근데 이러한 자들을 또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는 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참으로 부족하여서 정말 낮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내 마음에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인이 되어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조그만한 거 가지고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많은 그러한 일을 시행착오 가운데 향하게 되니, 그러니 이 세상을 향해서도 진정한 이 평화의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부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번 성탄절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낮은 곳에 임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화려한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 많고 많은 사람들의 주의 사자 천사를 그 천하디 천한 목자 직업 중에서도 밤의 양떼를 지키는 그 천한 자들에게 했지만, 하나님은 비천한 자, 낮은 자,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 그런 자에게 함께 하시면서 평화를 주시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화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는데, 저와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서 겸손한 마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순종하셨으니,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낮은 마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다시 한번 모시고 진정한 평화의 공동체 우리 예수사랑교회를 세워나아가고 세상을 향해서도 이 평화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